청순한 얼굴에 반전 몸매까지 섹시미 폭발 여배우 TOP 칠. 칠 위 이선정, 구십 년대 후반 남자 셋 여자 셋으로 단번에 스타덤에 오른 그녀는 이국적인 얼굴과 글래머러스한 매력으로 남성 팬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. 육 위 이젠니, 서구적인 외모와 독특한 매력으로 스타로 부상했지만 한국 연예계의 문화에 적응하지 못하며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. 오 위 정양, 청바지 모델로 데뷔해 압도적인 몸매와 매력으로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. 하지만 건강 악화와 여러 갈등으로 활동을 접고 평범한 가정을 꾸리며 살고 있습니다. 사 위 신세경, 어린 신부와 지붕 뚫고 하이킥으로 청순 글래머 이미지를 확립하며 인기 배우로 자리 잡았고 외모는 물론 연기력을 겸비한 배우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삼 위 서유정, 모델 같은 몸매와 고혹적인 분위기로 주목받았고 다양한 드라마에서 조연의 존재감을 빛냈습니다. 이 위 남상미, 친근한 외모와 반전 매력으로 청순 글래머 대표주자로 떠올랐고 안정된 연기력으로 연기상을 수상하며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. 일 위는 박신혜, 천국의 계단으로 데뷔해 굵직한 작품들로 연기력을 입증했고 단아한 이미지와 섹시미를 겸비하며 완성형 배우로 불립니다.